하이요. 아, 춘향님 들어오셨네.
오늘
아니, 나 총이한테 딱 다음 질문 있었는데.
뭐죠, 뭐죠, 뭐죠?
아, 까비 까비.
D조 누구 선호하냐고 물어보려고 했는데.
저 나
어떤 거?
D조 누구 선호하냐고.
아, D조.
어.
아, 오빠. 나 진짜, 진짜 구라 안 치고 솔직하게 말할게.
어. 어.
나 한동숙과 같이 하고 싶다 써놨어. 진짜로.
<laughs>
아마 나오지 않나? 거기 인터뷰 그거 하는 거?
아, 아, 거기에다 그렇게 작성했었어?
아, 거기서 확인해. 아, 진짜 거기다 확인해.
형아, 왜
무조건이야. 나 자카를 한번 다시 모시고 싶다고 적어놨어, 내가.
아니, 근데 내 플레이를 보긴 했어도 그때 좀 내 죽쓰지 않았었나? 그때 당시?
아니지. 오빠, 난 딱 그걸 본 거지. 아, 이 오빠가 오랜만에 했지만 그래도 에임
아, 포텐셜을.
맞지, 맞지.
자체가 나 괜찮구나.
춘향님,
이거는 조금만 알려주면은 금방 올라갈 실력이겠구나.
제가 만약에 D가 아니고 팀장이었잖아요.
고점이 있다.
네.
저도 동숙님 뽑았어요.
아, 춘향님 기 갈아드려야 되는데 제가 너무
아, 그치, 그치.
오.
상처받으신 거 아니신가? 김종국, 한종국 해드렸어야 되는데.
아, 진짜 나 들어오자마자 D조의 일황 동숙님 아니십니까? 인사하려고 했었어.
아.